절름발이 주제에 어디서 말대꾸냐?
포졸의 발길질에 진흙탕을 뒹굴던 보부상. 하지만 그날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고을의 심판이 이미 와 있었다는 것을요.
달빛아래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옛적 정조 후반의 어느 여름, 온계현이라는 고을이 있었습니다. 온계현의 여름은 뜨거웠으나 백성들의 마음은 얼어붙어 있었지요. 장터는 시끌벅적했지만 웃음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과도한 세금과 폭력, 착취로 백성들의 삶은 말라가고 있었습니다. 온계현을 다스리는 군수 허만석의 횡포가 극에 달했기 때문이었지요. 허만석은 탐욕스러운 자로 백성들의 고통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장터의 상인들은 허기에 지쳐 있었고 여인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해가 뜨면 포졸들이 나와 백성들을 괴롭혔고 해가 지면 군수는 술과 음식으로 흥청망청 놀아댔습니다. 온계현의 하늘은 맑았지만 백성들의 마음에는 먹구름이 가득했지요. 사람들은 고개를 숙이고 걸었으며 아이들조차 웃음을 잃어버렸습니다. 장터에는 한숨 소리만 가득했고 집집마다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온계현 장터 한편에 작은 국밥집이 있었습니다. 그곳을 운영하는 처녀의 이름은 신월이었지요. 신월은 병든 아버지를 돌보며 작은 국밥집을 꾸려가고 있었습니다. 성품은 곱고 눈빛은 단단했지요. 가난했지만 손님들에게 따뜻한 국 한 그릇을 내며 정을 나누는 착한 처녀였습니다. 온계현 사람들은 신월의 국밥은 사람을 살린다고 말하곤 했지요. 신월의 국밥집은 지친 백성들이 잠시나마 숨을 돌릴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습니다. 국밥 한 그릇에 담긴 신월의 정성이 사람들의 마음을 녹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신월은 비록 가난했지만 누구에게나 친절했고 돈이 없는 이에게는 공짜로 밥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예전에 학식이 있는 선비였지만 병을 얻어 자리에 누웠고 신월이 혼자서 가족을 건사하고 있었습니다. 신월은 아침 일찍 일어나 국을 끓이고 밤늦게까지 설거지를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험한석의 폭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원래 일 년에 네 번 걷어야 할 세금을 열두 번이나 강제로 징수했지요. 장정들을 노역에 억지로 끌고 갔으며 장터 여인들의 자리와 물건을 빼앗기 일쑤였습니다. 관아의 곡식을 빼돌려 사사로이 팔아먹는 것은 예사였지요. 백성들은 분노하고 절망했지만 누구도 대항하지 못했습니다. 험한석의 포졸들은 조금이라도 항의하는 자가 있으면 가차없이 매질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작년 봄에는 세금에 항의하던 상인이 포졸들에게 맞아 죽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온계현 사람들은 입을 다물고 말았지요. 온계현은 그렇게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의 한숨소리만이 장터에 가득했습니다. 겨울에는 얼어 죽고 여름에는 굶어 죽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온계현은 살아있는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어느 장날 오후였습니다. 낡은 도롱이와 지팡이를 짚은 절름발이 보부상 한 명이 시장에 들어섰습니다. 초라한 행색에 남루한 청배자를 메고 절뚝거리며 걷는 모습이었지요. 피곤해 보이는 그의 걸음은 느리고 위태로웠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힐끗 보았지만 곧 관심을 거두었지요. 온계현에는 워낙 떠돌이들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보부상은 조용히 신월의 국밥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진복이었지요. 진복은 구석자리에 앉아 천천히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피곤해 보였지만 어딘가 날카로운 구석이 있었습니다. 신월은 진복에게 따뜻한 국밥을 내어주었습니다. 드십시오. 오랜 길을 오셨나 보네요. 신월의 목소리는 따뜻했고 그녀의 눈빛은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진복은 신월이 내어준 국밥을 천천히 비웠습니다. 뜨거운 국물이 목을 타고 내려가자 얼굴에 약간의 생기가 돌았지요. 식당 안에서는 온계현 사람들의 불평이 들려왔습니다. 군수의 악행, 백성들의 절망, 빼앗긴 곡식과 억울한 죽음들. 이놈의 고을에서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한단 말이오. 한 노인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군수가 바뀌지 않는 한 우리에게 희망은 없소. 또 다른 이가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지요. 차라리 이 고을을 떠나야 할지도 모르오. 진복은 조용히 그 이야기들을 들으며 국밥을 먹었습니다.
보부상의 낯빛이 잠깐 굳어지는 것을 신월은 눈치채지 못했지요. 진복은 국밥값을 치르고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신월은 진복의 뒷모습을 보며 무언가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기운을 느꼈지만 그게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진복의 뒷모습에는 범상치 않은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진복은 장터를 돌며 온계현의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장터 약재상은 세금을 못 내 울고 있었고 어린아이는 말고삐를 밟았다는 이유로 포졸에게 채찍을 맞고 있었지요. 노인은 군수의 말발굽에 밀려 쓰러져 있었습니다. 한 여인은 포졸에게 장사 자리를 빼앗겼다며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진복은 절뚝거리며 천천히 걸으면서도 속으로 무엇인가를 계속 기록하고 계산하는 듯 했습니다. 그의 눈은 비록 피곤해 보였지만 매우 날카로웠지요. 장터의 구석구석을 살피는 그의 눈빛에는 단순한 보부상이 아닌 무언가가 숨어 있었습니다. 진복은 장터를 돌며 백성들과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요즘 세금이 얼마나 돼요? 관아에서 곡식을 나눠준다던데 받아본 적 있소? 백성들은 진복에게 하나둘 자신들의 사정을 털어놓았지요. 장터를 다 돌아본 진복은 다시 신월의 국밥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해가 저물고 있었습니다. 진복은 마음속으로 모든 것을 기억했습니다. 그날 저녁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갈 곳 없던 진복에게 신월은 작은 방을 내어 주었지요. 이런 비에 어찌 길을 가시겠습니까? 누추하지만 하룻밤 묵어 가십시오. 신월의 아버지는 진복을 보며 작은 목소리로 신월에게 속삭였습니다. 저 보부상, 다리는 절뚝거리면서도 눈빛이 매우 매섭구나. 예사롭지 않은 사람이야. 신월은 아버지의 말을 알아듣지 못했지요. 그저 비를 피할 곳이 없는 불쌍한 보부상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진복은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밖에서는 천둥이 치고 번개가 쳤습니다. 빗소리가 지붕을 두드리는 소리가 요란했지요. 신월은 진복에게 따뜻한 차를 내어 주었습니다. 편히 쉬십시오. 진복은 신월의 손을 잠시 바라보았습니다. 거친 일로 갈라진 손이었지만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밤이 되자 진복은 지팡이를 치우고 조심스럽게 장부 하나를 폈습니다. 촛불 아래에서 그는 온계현의 비리를 기록하기 시작했지요. 백성들의 고통, 군수의 범죄 정황, 억울한 죽음들. 그의 손놀림은 보부상이 아니라 조사관에 가까웠습니다. 진복은 밤이 깊도록 장부를 채워나갔지요. 온계현에 도착한 지 하루 만에 이미 많은 것을 파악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진짜 정체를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장부에는 험한석의 죄목들이 하나하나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진복은 장부를 덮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비는 여전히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이 고을을 반드시 살려내야 한다. 진복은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번개가 번쩍이며 방 안을 밝혔고 진복의 얼굴에는 단호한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포졸들이 진복에게 시비를 걸며 조롱했지요. 절름발이가 무슨 장사냐, 세금을 세 배로 내라. 진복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포졸들은 진복의 보따리를 뒤지며 물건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그때 신월이 이를 막아섰습니다. 이분은 그저 보부상일 뿐입니다. 무슨 죄가 있다고 그러십니까? 포졸은 신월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신월은 그 자리에 쓰러졌지요. 백성들의 눈에는 분노가 차올랐지만 누구도 나서지 못했습니다. 진복의 손이 떨리도록 분노했지만 그는 참았습니다. 아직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지요. 진복은 쓰러진 신월을 부축해 일으켰습니다. 신월의 뺨에는 붉은 손자국이 선명했습니다. 포졸들은 비웃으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절름발이 주제에 말대꾸를 하다니. 진복은 신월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고 그녀의 상처를 보며 마음속으로 맹세했습니다. 그날 밤 신월은 붓기가 가신 뺨을 감싸며 진복에게 따뜻한 생강차를 내주었습니다. 진복은 미안한 마음에 고개를 들지 못했지요. 저 때문에 아씨가 다치셨습니다. 정말 죄송하오. 신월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날이 온계현은 오래전부터 상처투성이었습니다. 떠나는 사람이 많아도 남는 사람이 없지요. 이런 일은 매일 일어나는 일입니다. 진복이 물었습니다.
아씨는 왜 떠나지 않소? 그렇게 고생하면서도. 신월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를 두고 갈 수 없고 또 누군가는 남아 사람들을 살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라도 밥 한 그릇으로 위로해주고 싶어요. 이 고을 사람들이 힘들 때 따뜻한 국 한 그릇이라도 먹고 힘을 내길 바랍니다. 진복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조용한 결심이 새겨졌지요. 신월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이 고을을 반드시 바로잡아야 한다는 결심이었습니다. 진복은 신월의 손을 가만히 잡았습니다. 아씨, 곧 온계현의 봄이 올 것이요. 반드시 올 것이요. 온계현의 위태로운 나날은 계속되었습니다. 험한석은 관아 곡식을 빼돌려 자기 가족에게만 나누어 주었지요. 장터 상인이 부당한 세금에 항의하다가 포졸에게 맞아 쓰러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 상인은 사흘 동안 앓다가 결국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상인의 가족들은 통곡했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못했습니다. 험한석은 그 상인의 가게마저 빼앗아 다른 이에게 팔아버렸습니다. 어느 날 신월의 식당이 불온한 백성들을 모은다는 이유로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포졸들이 들이닥쳐 그릇을 깨고 상을 엎었지요. 신월의 아버지는 그 충격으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신월은 쓰러진 아버지를 부여잡고 울었습니다. 진복은 그 모습을 보며 주먹을 불끈 쥐었지요. 그의 눈에는 더 이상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이제 결판을 내야 할 때였습니다. 진복은 밤새 증거를 정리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진복은 천천히 지팡이를 내려놓았습니다. 더 이상 절뚝거리지 않았지요. 그의 걸음은 정교하고 힘이 있었습니다. 한숨도 분노도 없이 단호하고 맑은 눈빛이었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온계현을 살려야 했지요. 새벽에 신월은 우연히 진복이 지팡이 없이 완벽한 걸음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신월은 놀랐지만 묻지 않았지요. 단지 그의 눈빛이 변한 것을 느낄 뿐이었습니다. 무언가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신월은 진복이 범상치 않은 사람임을 직감했습니다. 나리는 대체 누구신가요?
신월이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진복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신월의 손을 잡고 말했지요. 곧 알게 될 것이요. 아씨는 저를 믿어주시오. 신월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복이 며칠째 조사를 계속하자 허만석 측에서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절름발이 보부상이 수상하다는 소문이 번졌지요. 포졸들이 장터를 거세게 휘젓고 다니며 상인들을 추궁했습니다. 그 보부상이 뭘 물어보던가? 어디 갔는지 아는 자 있느냐? 진복 주변을 맴돌며 노골적으로 그의 동선을 감시했지요. 신월은 불안해했지만 진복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씨, 걱정 마시오. 폭풍이 오기 전이 가장 어두운 법이요. 신월은 진복의 눈빛을 보고 조금 안심했습니다. 그 눈빛에는 흔들림이 없었기 때문이었지요. 진복은 신월에게 말했습니다. 내일이면 온계현의 새벽이 올 것이요. 아씨는 그저 집에서 아버지를 돌보고 계시오. 무슨 일이 일어나도 놀라지 마시오. 신월은 진복의 말을 믿었습니다. 깊은 밤이 되었습니다. 진복은 보부상의 누더기를 벗고 깨끗한 흰 도포를 입었습니다. 보부상 보따리 아래 감추어 두었던 긴 칼과 어사패가 빛을 드러냈지요. 어사패에는 암행어사라는 글씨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이제 절름발이 보부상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그림자였지요. 진복은 허만석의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오늘 밤 허만석은 술에 취해 놀아대고 있을 것이었습니다. 모든 증거는 이미 모아졌습니다. 이제 심판의 시간이었지요. 진복은 칼을 차고 어사패를 품에 넣었습니다. 달빛이 그의 도포를 비추었습니다. 진복의 그림자는 길게 늘어져 마치 거대한 용처럼 보였습니다. 밤하늘의 별들도 진복을 지켜보는 듯 했습니다. 허만석이 술에 취해 놀아대는 밤이었습니다. 기생들을 불러놓고 흥청망청 즐기고 있었지요. 오늘도 백성들에게서 좋은 돈을 걷어들였으니 마음껏 즐기자. 허만석은 큰 소리로 웃으며 술잔을 들었습니다. 진복은 도포를 펄럭이며 대청마루 중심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포졸이 외쳤습니다. 네 놈이냐?
진복은 천천히 어사패를 들어 올렸습니다. 나는 정조대왕의 밀지를 받은 암행어사다. 하늘의 뜻으로 백성을 살피라 하신 왕의 뜻을 받들어 지금부터 허만석의 죄를 낱낱이 밝힐 것이니 모두 무릎을 꿇어라. 대청마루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허만석의 얼굴이 새파래졌지요. 술에 취했던 이들이 벌떡 일어나 땅에 엎드렸습니다. 어사패 앞에서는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진복의 목소리는 위엄이 있었고 그의 눈빛은 예리했습니다. 기생들은 놀라 비명을 질렀고 포졸들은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허만석은 얼굴을 붉히며 소리쳤습니다. 어사라니, 증거도 없이 이 몸을 모함하는 것이오? 나는 백성을 위해 평생을 다한 관리요. 진복은 침착하게 장부를 펼쳤습니다. 허만석의 서명과 함께 불법 세금과 곡식 횡령 기록이 적혀 있었지요. 허만석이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진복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난봄 굶주리는 백성을 외면하고 관아의 창고에서 쌀을 빼돌려 사사로이 팔아먹은 죄. 맞는가? 허만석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그건 부하들이 나는 몰랐습니다. 그때 백성 한 명이 울며 외쳤습니다. 그날 우리 아버지가 굶어 죽었소. 어찌 몰랐단 말입니까? 대청마루에 모인 백성들이 웅성거렸습니다. 허만석은 당황하여 말을 더듬었습니다. 그, 그건 오해요. 내가 언제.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장부에는 날짜와 시간, 양까지 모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진복은 다음 장부를 펴며 말했습니다. 장터 여인의 장사를 강제로 빼앗고 부녀자를 희롱한 죄. 사실인가? 뒤로 숨어있던 여인들이 울부짖으며 나섰습니다. 우리가 증거요. 저 흉악한 자가 우리 삶을 망가뜨렸소. 저놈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시오? 제 딸이 저놈 때문에 도망을 갔소. 허만석의 얼굴이 와락 창백해졌지요. 진복은 계속해서 죄를 밝혔습니다. 부당세금에 항의하는 상인을 포졸에게 명하여 고문한 죄. 그 상인은 사흘 만에 숨을 거두었다. 허만석은 두 손을 막 흔들며 소리쳤습니다. 그, 그건 포졸들이 과했을 뿐이요. 나는 모르는 일이요. 진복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사인 내가 여기까지 오는데 그대가 몰랐을 리가 없다. 그대는 군수로서 책임을 져야 한다.
허만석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변명할 말이 없었지요. 진복은 마지막 장부를 펼쳤습니다. 일 년에 네 번 거둬야 할 세금을 열두 번이나 강제로 징수하고 관아의 곡식을 빼돌려 자기 가족에게만 나누어 준 죄. 이 모든 것이 사실이 아니라 말하겠는가. 허만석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장부에는 모든 증거가 빼곡히 적혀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백성들이 하나둘 대청마루로 모여들어 허만석의 죄를 증언했습니다. 억울하게 빼앗긴 땅, 부당하게 징수된 세금, 폭력에 시달린 날들. 제 남편이 저놈 때문에 몸져 누웠소. 한 여인이 울부짖었습니다. 우리 아들도 노역에 끌려가 돌아오지 못했소. 또 다른 노인이 외쳤지요. 저놈이 우리 집 땅을 빼앗아갔소. 포졸들도 어사패 앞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허만석은 더 이상 숨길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변명할 말도 없었지요. 백성들의 증언은 계속되었고 허만석의 죄는 하나하나 드러났습니다. 마침내 허만석은 두 다리가 풀려 대청마루 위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시오. 눈물을 흘리며 빌었지만 진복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진복은 냉정하되 흔들림 없이 판결했습니다. 백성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법 앞에서 죄를 고하게 될 것이다. 허만석, 그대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 그대는 온계현 백성들에게 저지른 모든 죄에 대해 마땅한 벌을 받을 것이다. 포졸들이 허만석을 결박하여 끌고 나갔습니다. 온계현의 밤하늘에 백성들의 환호성이 울려 퍼졌지요. 오랜 악몽이 끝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이날이 왔소. 백성들의 기쁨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장터에서도 환호성이 들려왔고 온 고을이 기쁨으로 들썩였습니다. 진복은 백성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백성들은 서로 끌어안고 울며 오랫동안 숨겨진 악행이 마침내 무너진 것을 기뻐했습니다. 신월은 쓰러져 있던 아버지를 돌보며 눈물 지었지요. 온계현은 점차 온기를 되찾았습니다. 진복은 새로운 군수가 올 때까지 온계현의 일을 정리했습니다. 빼앗긴 곡식을 백성들에게 돌려주고 부당하게 징수된 세금을 환급해 주었지요. 빼앗긴 땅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장터는 다시 생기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신월의 국밥집에도 웃음소리가 돌아왔습니다. 온계현 사람들은 진복을 보며 깊이 절했습니다. 절름발이 보부상이 아니라 그들을 살린 은인이었기 때문이었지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시오. 새로운 군수가 오면 온계현은 다시 살아날 것이오. 백성들은 진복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온계현에는 웃음소리가 다시 돌아왔고 아이들도 마음껏 뛰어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진복은 다시 보부상의 옷차림으로 돌아와 떠날 채비를 했습니다. 신월은 조용히 그 앞에 섰지요. 나리께서 온 뒤 이 고을은 숨을 쉬게 되었습니다. 나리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고통 속에서 살았을 것입니다. 어찌 은혜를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진복은 가볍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아니라 달아나지 않고 버텨온 온계 사람들 덕이요. 특히 아씨처럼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은 이들이 이 고을을 지켜낸 것이요. 신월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진복은 신월에게 작은 보따리를 건넸지요. 아버지 약값에 보태시오. 이제 온계현에는 좋은 날들만 올 것이오. 신월은 보따리를 받아들며 깊이 절했습니다. 진복은 신월의 손을 가만히 잡아주었습니다. 아씨, 부디 건강하시오. 아씨 같은 분이 있어 이 세상은 아직 희망이 있소. 진복은 장터 끝에서 신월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온계현이 다시 따뜻해졌으니 이제 제 길을 가야겠소. 왕명을 받들어 다른 고을도 살펴야 하오. 신월은 깊이 절하며 말했습니다. 평안히 가십시오, 나리. 나리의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온계현 사람들 모두 나리를 기억할 것입니다. 진복은 다시 지팡이를 짚고 절뚝거리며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신월은 알고 있었지요. 그 절뚝거림이 연기라는 것을. 진복은 멀어져 가며 한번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신월이 손을 흔들고 있었지요. 진복도 작게 손을 흔들며 길을 떠났습니다. 신월은 진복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절름발이 보부상은 떠났으나 그가 되찾아준 온계현의 온기는 오래도록 식지 않았습니다. 장터에는 다시 웃음소리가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희망을 되찾았습니다. 신월은 그날 이후 더욱 열심히 국밥을 끓였고 더 많은 사람들을 돌보았습니다. 옛말에 암행어사는 백성의 눈과 귀가 되어 세상의 부정을 밝힌다고 했습니다. 진복처럼 비록 초라한 모습으로 세상을 걸어도 정의를 위해 싸우는 이들이 있기에 백성들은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었지요. 또한 신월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고 다른 이들을 돌보는 이들이 있기에 세상은 살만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되며 진정으로 귀한 것은 그 사람의 마음과 행동이라는 교훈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온계현 사람들은 진복을 잊지 않았고 그가 남긴 가르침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온계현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새로운 군수가 부임했고 온계현은 웃음을 되찾고 활기가 넘치는 고을로 거듭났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